여러분들 혹시 바바리안이 매우 어려우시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바바리안이 함께하는 호호 바바리안으로 레이지 블레이드 아주 쉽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바리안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료 키트에서 처음 시작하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레이지 블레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갑시다! 지금 여기에도 바바리안이 보이는데 역시 지금 현재 바바리안이 무료 키트라서 바바리안이 꽤 많죠. 아, 근데 일단은 이 플레이는 뉴비분들을 위해서 저도 조금 뉴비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적당히 모아가지고 이렇게 갑옷과 블럭을 삽니다. 블럭은 아주 중요해요. 자, 이런 친구들 툭툭 쳐줍니다. 두 대, 두세 대 치고 빠져요. 이게 오히려 좋습니다. 두세 대 치고 전투를 끝내요. 서로 죽을 때까지 싸우지 마세요. 절대. 좀 치고 빠져라. 이렇게
자꾸 도망가지 마.
이렇게 포기하죠. 가다가. 그럼 또 갑니다. 또 풀피가 됐기 때문에. <laughs> 그럼 또 빠져줘요 이제. 자, 봤습니까? 이제 벌써 한 대만 더 치면 돌검이 되려고 해요. 와우. 그러면 한번 적진에 가봅시다. 적진에 가면 이렇게 잠수 타고 있는 노갑바다들 있죠? 이렇게 툭툭 치고 빠집니다. 왜냐? 노갑바들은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게이지가 더 많이 차요. 오, 뭐야 이거? 이건 예상 밖인데? 자, 이건 이렇게 도망갑니다. 자, 이거는 올라갈 수 있죠, 우리 모두 함께. 간단한 작업이죠, 이거는. 우리의 이제 여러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철 가봅시다. 도망가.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저희도 갑바를 입어야 되는데 갑바가 없다는 게 좀 크네요, 이게. 온다. 근데 이 친구가 나무칼이네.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요? 나이스! 오! 자원 많이 들고 있어. 자, 바로 이제, 아, 블럭도 없네? <laughs> 아, 0tier 뭐야. 자, 여기서 풍선 사줍시다. 텔레펄도 살 수는 있는데 솔직히 텔레펄은 좀 아까워요. 풍선을 좀 많이 쓸 수도 있거든요. 자, 갑바를 안 입은 친구. 이 친구 노립시다. 나이스! 철 45개. 자, 또 빠져줘요, 이러고. 와, 이거 한 판만에 성공하면 진짜 녹화 끝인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파랑팀 가볼까요? 파랑팀은 얘네들도 약하네요. 오, 노려볼만 하네요.
어? 이거는 빨리 가가지고 풍선을 사야 돼요. 자, 풍선 다 사고 도망갑시다. 자, 또 에메랄드 먹어줍시다. 저거 다이아 칼인데? 아니, 다이아 갑옷인데 저거? 어? 여기 온다. 여기를 온다고? 우리 왜 아직도 0tier야? <laughs> 자, 도망간다. 나 나쁘지 않아요. 상관없어요. 우리 팀 다 죽는다. <laughs> 안 돼! 침대 날아갔어. 저거 도와주자. 갑옷 살 겸 도와줍시다. Fireball. 자, 이걸로 레이지 블레이드 채울 수 있어. 저 레이지 블레이드다. 저쪽 팀이 레이지를 먼저 뽑았네? 그래. 나이스! 랩을 잡았어. 와, 이거 많이 크다. 진짜 크다, 이거. 이걸로 진짜 아까 질 수도 있었거든요? 게임 완전 뒤집었습니다. 자, 랩을 나왔고요. 아하하, 랩을 벌써 뽑았죠. 8분, 9분 만에. 저 아까 걔다. 이 친구 지금 레이지 블레이드 스택 쌓으려고 같은데 방해합시다. 못 쌓게. 좋았어. 좀만 더, 좀만 더. 돌검으로 만드는 거야. 죽여서. 어? 어? 나이스! 잡았고. 자, 도망갑시다. 와, P0. <laughs> 조금 많이 무리했는데, 와, P0. 실화냐? 엄청났다. 안 되죠. 일로 갈 거야. <laughs> 때렸는데, 아쉽네. 우리 팀 하나 살아있네? 오. 심지어 이 친구 5kill이나 했어요. 오. 아, 빨강팀 그냥 죽이자. 일단은. 침대를 아직도 방어를 안 했네? <laughs> 너희 왜 방어를 안 하니? 자, 이거 죽었죠, 이제? 자, 사망. 자, 이 친구도 죽입시다. 사망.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fireball로 사줘요. 자, 중앙에 있는 에메랄드를 먹어줍시다. 아까 걔다.
<laughs> 지금 나와 싸워서 나를 이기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안 되지. 오! 다이아몬드 5개. 고맙다, 친구. 자, 지금 통제가 안 되죠, 지금 노랑팀 하나가. <laughs> 그게 나야. <laughs> 자, 이대로 fireball. Fireball. 자, 부수고, 세방 컷. 친구야. 낚시만 하고 있어. <laughs> 뒤에 친구들 다 죽고 있는데 낚시 중독이네. 심각한 낚시 중독입니다. 자, 이제 파랑팀만 남았죠. 우리 팀 죽었다. 자, 침대가 저기 보이는데? 야, 침대를 막지 마. 두 방 컷. 와, 애들 다 두 방이야. 톡톡톡톡톡. <laughs> 한 대만 남겨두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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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저 테슬라가 좀 거슬리네. <laughs> 봐줬다가 안 되겠다. 끝내겠습니다, 그냥. 봐줬다가 큰일 날 뻔했네요. 친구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저 테슬라가 제일 아프네. 어? 나이스! 자, 친구야. 거기서 뭐하니? 테슬라. 테슬라 거슬려. 나오려고? <laughs> 나오려고? <laughs> 활 쏘네? 나도 있어, 임마. 나도 있어. <laughs> 나가려고 한다, 나가려고 한다. 어? 뭐야, 왜 안 죽어? 끼기에서 죽이려고 했는데. 어? 안 죽었나? 어? 저기, 아, 저기 있네? 아, <laughs> 아니, 뭐야. 도망쳐! 왜 걸로 갔어? 자, 자비 없이 끝내주도록 합시다. 내 에임이, 죽었다. 와, 별문이다, 센즈. <laughs> 나이스! 이렇게 바바리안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쉽지 않아요?
싸우고 바로 빠지기, 싸우고 바로 빠지기. 이렇게 싸우기만 하면 금방 레이지 블레이드 찍습니다.
자, 그럼 이상 별문이었습니다.